사랑하는 성도님들 편안하시죠? 오늘도 주말을 기다리는 금요일이네요. 아, 기대와 또 열정으로 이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를 이기는 영혼의 만나 우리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네게서 떠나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가 곧 강함이라. 아멘. 미국의 어린 소녀가 열다섯 살이 되어지면서 몸에 이상 증세를 느꼈다 합니다. 갑자기 이 오른쪽, 오른쪽 다리만 비정상적으로 붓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이 오른쪽 다리가 자꾸만 부풀어 오릅니다. 병원에 가봤지만 원인을 잘 모르겠다 그러고 약간의 진통제로 처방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다리가 점점 부풀어 오르는 것입니다. 안 되겠다 싶어서 큰 병원에 가서 정밀 진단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검사 끝에 불치병인 림프 부종으로 판정을 받았습니다. 열다섯 살의 소녀로서는 너무나 감당키 어려운 힘든 질병이었습니다. 반 친구들은 오른쪽 다리가 비정상적으로 <clears throat> 부풀어 오른 이 친구를 향하여서 코끼리 다리라고 놀리며 왕따를 놓았죠. 이 소녀는 세상이 끝난 것 같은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유서를 쓰고 죽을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마음을 고쳐먹고 이 시련을 극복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 뒤에 무려 십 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이 부풀어 오른 다리를 감추지를 않았고 놀랍게도요, 모델로 활동하기를 선언한 것입니다.
슈퍼모델 같은 날씬한 주변의 다른 사람들과 달리 그녀는 유달리 뚱뚱한 오른쪽 다리로 이렇게 걸어다니는 것이죠. 그녀가 모델로 무대 위에 섰을 적에 사람들은 깜짝 놀란다 합니다. 그렇지만 그녀의 사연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들은 오히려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지요. 이렇듯 당당하게 사는 이 소녀 때문에 당시 십 대의 외모 컴플렉스를 가진 많은 소녀들이 오히려 이 소녀를 자신의 롤모델로 삼고 우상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문제를 극복하려고 애썼다는 것이죠. 최악의 상황에서 힘들게 내린 그녀의 선택이 오히려 다른 사람 보기에는 너무나 아름답고 용기 있는 선택으로 보여진 것이죠. 내 약점을 인정하고 그것을 극복하는 모습을 세상에 보여줌으로써 이 소녀는 인생의 보람을 느낀 것이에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 단점이 사라지기만을 바라는 것 아닙니다. 내 문제가 당장 극복되어지기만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문제와 상황을 달리 대하겠다라고 하는 새로운 관점, 새로운 시각, 이것을 결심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하지만 죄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문제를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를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겁니다. 이것을 달리 대응하겠다는 것입니다. 잘못은 끊어서, 문제는 해결해서 어, 용서를 받고 새롭게 도전함으로 인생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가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이 당장 우리에게 해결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와 상황을 달리 대응하면 전혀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구원은 죄를 부끄러워하고 숨으려고 그러고 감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놓고 정직하게 고백하며 이것을 성숙하게 대응하겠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반복하지 아니하고 잘못 살지 아니하고 새 길을 걸어가겠다는 것이 믿음 생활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바른 믿음 생활을 통해서 어두운 우리 앞날을 환히 걷어내고 새날을 일구어 나아가며 자녀와 후배들에게 결코 쉽지 않은 인생이지만 믿음으로 살았노라 고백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여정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어서 감사합니다. 불의와 저주와 원망을 주님께서 전혀 새롭게 대하시는 십자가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일으켜 주었습니다. 예수 믿는 저희들, 오늘도 우리들은 삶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맞이합니다. 이 문제들을 감정적으로 패배자로서 대응하지 않게 하시고 잘못을 끊고 어, 그릇된 길에서 돌이키며 믿음으로 반응하고 성숙하게 반응해서 그리스도인됨을 이 땅에 나타내가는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눈 꿇고 기도할 때에 주님 나의 기도 들으시고 나를 넓은 곳 세우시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나의 찬송 되시고 그의 문을 열어주시니 그 문에 들어가리라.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나의 구원 되시고 내가 주를 찬송하며 늘 감사하리라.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무릎 꿇고 기도할 때에 주님 나의 기도 들으시고 날 넓은 곳 세우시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나의 찬송 되시고 그의 문을 열어주시니 그 안에 들어가리라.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나의 구원 되시고 내가 주를 찬송하며 늘 감사하리라. 내가 주를 찬송하며 주께 감사
아멘.